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꾸입니다. 안녕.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더워 죽어도 긴팔파이신 분들을 위해 준비한 여름에도 살 안 타게 피부 보호하면서 가볍고 시원하게 입기 좋은 긴팔 제품들 추천드려볼까 하는데요. 저는 더워 죽어도 긴팔파까지는 아니지만 편집하러 맨날 카페에 가다 보니까 카페는 에어컨이 빵빵해가지고 또 반팔만 입고 있으면 춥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여름에도 가방에 긴팔 하나는 챙겨서 다니는 편인데 그냥 가볍게 휘뚤마뚤 걸치는 용인데 굳이 비싼 옷 사야 되나 싶어가지고 오늘 준비한 제품 전부 5만원대 이하로 가성비 제품들로 싹 구매를 해봤고요. 제품별로 어울리는 코디도 좀 다양하게 보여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요. 그러면 첫 번째 제품 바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이 하늘하늘한 바람막이. 이 색감부터 완전 여름 그 잡채 아닌가요? 진짜 너무 예뻐요. 심지어 가격도 29,000원이라서 진짜 부담 없이 구매하기 좋은 제품이고요. 컬러도 7가지로 다양하게 구성되어 있어서 취향에 따라 컬러 선택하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입으면 이런 느낌이고요. 저는 좀 포인트가 되는 밝은 컬러로 구매했는데 데일리하게 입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어두운 무채색 컬러들로 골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속이 훤히 다 비치는 엄청 얇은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걸쳤는데도 안 입은 것처럼 진짜 가볍게 착용이 됩니다. 원단도 막 바스락거리는 시끄러운 나일론 원단 아니고 진짜 부드러운 이런 나일론 원단이에요. 앞쪽에 절개 디자인이랑 포켓 들어가 있고 밑단에 스토퍼 디테일 있어서 이걸로 핏 조절해서 착용 가능합니다. 스토퍼나 스트링 그리고 이 중앙 지퍼까지 이 제품 컬러랑 동일하게 들어가서 뭔가 더 퀄리티도 있어 보이고 이 색감의 분위기를 해치지 않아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사이즈도 그렇게 오버하지 않고 딱 적당히 여유 있는 핏으로 착용이 돼서 하의에 스커트 입어줘도 진짜 귀엽고 와이드 팬츠랑 캐주얼하게 스타일링하기에도 좋아요. 제가 이거 배송받은 날에 갈색 바지를 입고 있었어서 그 위에 그냥 걸쳐줬는데 이런 하늘색이랑 브라운 컬러도 컬러 조합이 되게 예쁘잖아요. 진짜 잘 어울리더라고요. 한여름에도 가볍게 걸치기 너무 좋은 제품이고 이거 실내에서 에어컨용 아우터로 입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가격도 너무 괜찮아가지고 추천드립니다. 여름 휘뚫템으로 진짜 딱이야. 다음은 너무너무 귀여운 땡땡이 도트 패턴 바람막이고요. 이거는 포르테나 자체 제작 상품인데 제가 이렇게 쇼핑몰에서 자체 제작해가지고 나온 제품들을 좀 좋아하거든요. 제 구매 경험상 대부분 퀄리티도 괜찮고 핏을 되게 잘 뽑아가지고 이 제품은 4컬러로 나왔는데 이렇게 도트 패턴이 들어간 컬러랑 무지 컬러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이 제품도 취향에 따라 컬러 선택하시기 좋을 것 같고 저는 이거 장마철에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서 화이트 컬러로 구매를 해봤습니다. 원단은 이렇게 좀 바작바작한 원단이고 이 제품도 안에 비치는 시스루 느낌의 바람막이라 진짜 가볍게 걸치기 좋아요. 양쪽 포켓도 지퍼 포켓으로 되어 있어서 사용감도 너무 편했고 지퍼도 다 부드럽게 잘 움직입니다. 퀄리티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밑단에는 스트링 디테일로 원하는 핏 연출 가능해가지고 이렇게 좀 벙벙한 일자 핏으로 입을 수도 있고 스트링 조여서 아방한 핏으로 입을 수도 있어요. 올해 장마가 진짜 길다고 하는데 장마철에 어두운 색만 입으면 또 칙칙해 보이잖아요. 그럴 때 이런 아우터로 귀엽게 포인트 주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제품도 아주 추천드립니다. 진짜 귀여워요. 다음은 이 니트 가디건. 이거는 어텀 자체 제작 상품이고요. 원래는 어텀에서 되게 인기 많은 셔츠가 하나 있어가지고 그거를 구매하려다가 그거는 리뷰도 되게 많았거든요. 아직 리뷰가 없는 신상 제품 보여드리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번엔 새로 나온 이 제품으로 구매를 해봤고요. 입으면 이런 느낌. 은은하게 비치는 이런 성글성글한 짜임의 니트라서 이것도 진짜 시원하게 착용이 돼요. 바람이 너무 잘 들어와. 전체적으로 데미지 디테일도 싹 들어가 있어가지고 좀 멋스럽게 꾸안꾸로 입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목이 답답한 걸 싫어하는데 이 제품은 이렇게 오픈 카라로 목도 시원하게 파여 있어서 디자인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단추 다 오픈해가지고 가볍게 걸쳐줘도 예쁘고 안에 그냥 브라탑 같은 거 입고 이거 단독으로 입어줘도 약간 섹시한 느낌도 있으면서 되게 예뻐요. 소재감은 막 엄청 부들부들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살에 닿았을 때 불편할 정도로 까슬거림이 있진 않아서 저는 맨살에도 편하게 착용할 것 같고요. 몸에 딱 달라붙지 않는 여유 있는 핏이라서 착용감도 편합니다. 소매도 이렇게 손등 다 가릴 정도로 길게 떨어져서 여리여리한 느낌도 있어요. 컬러는 이렇게 두 컬러 있는데 제가 착용한 베이지 컬러 데님 팬츠랑도 진짜 잘 어울리고 또 이런 구멍 숭숭 가디건은 휴양지 같은 데 놀러 갈 때 수영복 위에 가볍게 걸쳐줘도 너무 예쁠 것 같거든요. 그리고 제가 평소에 입는 스타일에 비해 조금 더 어른스러운 성숙미가 느껴지는 제품이라 이런 스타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너무 만족하실 것 같고요. 여기저기 다양한 룩에 매치하기 좋은 제품이라서 여름 살안타템으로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신축성도 굉장히 좋아요. 다음은 이 셔츠. 여러분 이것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완전 오버핏으로 흐들흐들하게 떨어지는 제품이거든요. 이것도 시스루 원단이라 이 체크 패턴 사이로 은은하게 비쳐가지고 진짜 가볍게 걸치기 좋고요. 저는 좀 클래식한 무드의 빳빳한 셔츠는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후들후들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셔츠는 또 좋아해가지고 완전 제 취향의 셔츠입니다.
자연스럽게 구김이 진 듯한 이 구불구불한 원단이 너무 예쁘고 그냥 편하게 툭툭 걸치기 좋은 좀 쿨한 느낌이랄까? 이게 시스루에 되게 건조한 원단이라서 좀 거칠지 않을까 싶었는데 살에 닿는 터치감은 부드러워가지고 착용감도 좋고요. 이게 오버핏이다 보니까 걸을 때마다 바람이 술술 들어와서 진짜 시원해요. 이런 셔츠는 다른 상의 안에 레이어드 해주거나 여름에 아우터처럼 입고 다니다가 더우면 그냥 허리에 묶어줘도 되고 나시 원피스 같은 거 위에 가볍게 걸쳐줘도 너무 예뻐요. 진짜 활용도 좋은 제품이라 이거 여름에 너무 잘 입을 것 같고 other 컬러도 하나 더 있는데 그것도 추가로 구매하고 싶을 만큼 진짜 만족하는 제품입니다. 캐주얼하고 자연스러운 무드로 편하게 걸치기 좋은 셔츠 찾고 계신 분들은 이거 진짜 추천드려요. 다음은 이 제품. 이것도 셔츠인데 이 셔츠랑은 또 느낌이 완전 다른 이렇게 후드가 달려있어서 더 캐주얼하게 입기 좋은 제품이고 이 에스닉한 무드가 너무 예뻐가지고 이거는 보자마자 하트 눌러놨던 제품이에요. 후드도 완전 큼지막하고요. 앞쪽 포켓에 터키석 리벳 장식이 진짜 예쁘게 딱 포인트가 됩니다. 단추도 다 우드톤으로 맞춰져 있어서 전체적인 색감이나 이런 디테일들이 너무 예뻐요. 이 스트라이프 패턴도 자세히 보면은 이런 살짝 불규칙적인 느낌들이 더 빈티지한 느낌을 줘서 너무 예쁩니다. 루즈하게 떨어지는 완전 낭낭한 오버핏이라 와이드한 벌룬 핏 팬츠나 버뮤다 팬츠랑도 잘 어울리고 빈티지룩 연출하기에도 좋은 제품이에요. 저랑 취향 비슷하신 분들은 이 제품 진짜 좋아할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얇은 편이긴 한데 앞에서 보여드린 제품들보다는 두께감이 있는 편이라 한여름에 밖에서 입기에는 확실히 더운 제품이고 에어컨 빵빵한 실내에서 아니면 간절기부터 초여름까지 입기 딱 좋은 그 정도의 두께감이에요. 그냥 딱 요즘 아침 저녁으로 걸치기 좋은 느낌. 이거는 브라운, 아이보리, 블랙 이렇게 세 컬러 있는데 제품 자체가 좀 빈티지한 보헤미안 무드가 있다 보니까 other 컬러들도 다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스트라이프 패턴이 똑같이 보이는 원단이라 그냥 단추 다 오픈해가지고 가디건처럼 살짝 걸쳐주는 느낌으로 입어도 그냥 분위기 자체가 너무 예뻐요. 다음은 이 제품. 딱 봐도 진짜 가벼워 보이죠? 이것도 살짝 비침이 있는 얇은 원단이라 여리여리하게 착용이 돼서 여름에 살안타템으로 걸쳐주기 딱 좋은 제품이에요. 후드도 이렇게 달려있고 주머니에 아일렛 디테일이랑 끈 달려있어서 이거 리본으로 묶어주면 진짜 러블리한 무드로 착용이 됩니다. 이렇게 쪼글쪼글하게 주름이 잡혀있는 원단이라 원단 자체가 좀 독특하고 되게 건조하고 꺼슬한 소재감이에요.
그래서 맨살에 걸치면 약간 거칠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런 소재감에 예민하신 분들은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골반 정도까지 내려오는 적당한 크롭 기장이라 이거 치마랑 같이 입어주면 너무 귀엽습니다. 와이드 팬츠랑도 당연히 잘 어울리고 밑단에 스트링 디테일은 따로 없는데 이렇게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살짝 볼륨감 있게 핏을 잘 잡아줘요. 밴딩이 은근 짱짱한 편입니다. 컬러는 이렇게 세 컬러로 구성되어 있는데 제가 착용한 차콜 컬러는 되게 푸른기가 많이 도는 약간 네이비 같은 차콜 컬러거든요. 이 영상에 보이는 딱 이런 색감이에요. 데일리 아우터로 가볍게 걸치기 좋은 제품이라 오버핏 제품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사이즈감도 딱 좋아가지고 이 제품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요거 셔츠 디자인인데 그냥 가디건처럼 흐들흐들하게 걸치기 좋은 제품이에요. 요 짜임이 큼직큼직하게 구멍 숭숭 뚫려 있어서 요 어텀 제품보다 더 시원하게 착용이 되고 전체적으로 아가일 패턴에 카라랑 어깨 부분은 스웨이드 원단으로 배색 들어가 있어서 웨스턴 무드가 너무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단추도 이렇게 빈티지한 느낌으로 셔츠랑 되게 잘 어울려요. 소재감도 완전 면 티셔츠처럼 부드러워서 저처럼 나시 하나 입고 맨살에 툭 걸쳐줘도 까슬거림 전혀 없이 너무 편하게 착용이 되고요. 이거는 아우터처럼 오픈해서 가볍게 걸쳐줬을 때랑 셔츠처럼 다 잠그고 입었을 때의 느낌이 좀 다른데 두 가지 스타일 다 너무 예쁘거든요. 그냥 자연스럽게 몸에 착 감기면서 흐들흐들하게 떨어지는 핏이 너무 예뻐요. 이거 처음에 배송받았을 때는 새 제품이었어서 그런지 이 어깨 스웨이드 부분에 각이 잡혀있는 거예요. 그리고 완전 이상하게 억강이 되어버려가지고 이 제품은 추천 못 드리겠다 했었는데 옷걸이에 며칠 걸어뒀다가 다시 입어보니까 각이 싹 빠졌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것도 여름에 진짜 잘 입을 것 같습니다. 한여름에도 충분히 걸쳐주기 좋은 제품이에요. 여름에 나시나 크롭티만 입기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제품 어깨에 걸리게 살짝만 걸쳐줘도 덜 부담스러우면서 스타일링적으로 더 멋내기에도 좋으니까 이것도 꼭 한번 구경해보세요. 저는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오늘 이렇게 여름에도 쭉 입기 좋은 얇고 시원한 긴팔 제품들 6가지 정도 소개해드렸는데요. 바람막이, 셔츠, 가디건 좀 다양하게 가지고 와봤어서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제품 골라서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여름에 냉방병을 달고 <laughs> 사는 사람으로서 여름 감기만큼 또 지독한 게 없기 때문에 더워 죽어도 긴팔파가 아니더라도 여름에 가벼운 긴팔 제품 정도 하나씩은 꼭 들고 다니는 거 추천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